문재인 대통령이 최근 관계부처에 주택 공급 물량 확대를 지시했습니다. 주택 공급이 부족해 집값이 오른다는 지적에 따른 조치인데요. 국토교통부가 여러 방안을 모색하고 있는데 기존에 조성된 신도시에 주택을 더 짓는 방안을 고민하고 있습니다. 2기 신도시 11곳 중 양주 신도시를 콕 집었습니다. 이지훈 기자입니다.
2기 신도시 중 한 곳인 양주 옥정 회천지구입니다. LH는 양주 신도시 개발 당시 전체 부지의 30% 가까이를 공원과 녹지로 조성하고 주거지를 저밀도로 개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양주 신도시를 레저문화 도시로 부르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. 그런데 최근 LH가 이곳에 주택을 더 짓겠다고 하면서 입주민들의 반발이 일고 있습니다. LH는 양주 신도시의 수용 가구를 기존 6만 4천여 가구에서 7만 300여 가구로 8.4% 늘리는 방안을 국토교통부에 건의했습니다. 옥정지구의 경우 주거 비율은 기존보다 20%포인트 높이고 상업 비율은 20%포인트 낮추는 안을 제시했습니다. 이렇게 되면 양주 신도시의 수용 인구는 16만여 명에서 17만여 명으로 1만 명 넘게 증가합니다.
복합용지를 주거지로 갑작스럽게 변경하는 것은 양주시의 정주 여건을 저해하는 일입니다. 수용인구를 늘리면 시민들은 오히려 교통체증, 대중교통 혼잡도 증가로 불편할 수가 있는 거죠.
신도시 건설 과정에 수용 가구가 늘어날 수 있지만 이렇게 5,500가구가 늘어나는 것은 이례적이라는 평가입니다. LH는 주거 밀도가 높아지는 건 맞지만 주민들의 피부에 와닿는 불편은 없을 것이라고 말합니다.
기존의 계획에서 누락된 인구를 반영하는 부분이 크기 때문에 이번 변경으로 인해서 인구가 크게 부과된다 되는 그런 건 아니거든요.
LH의 이 같은 안은 국토교통부의 승인이 있어야만 실행이 가능합니다. LH는 현재 국토부에 승인 요청을 하지 않은 상태인데 국토부가 요청을 접수하면 지자체와 협의 후 최종 판단을 할 예정입니다. 헬로티비 뉴스 이지훈입니다.